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전 방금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제가 이렇게 힘이 든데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 얼마나 힘드실까요? 야, 어우, 오늘 숫자가 왜 이렇게 높죠? 자꾸? 아까 유튜브도 10,000명 보시더니 지금 7,000. 별말 안 하고 끌 거예요, <laughs> 여러분. 별말 안 하고 끌 거예요. 그 연장선상인 줄 알고 많은 분들이 또 찾아와 주셨나 보다. 근데 별거 아니고요. 그냥 뭔가 이 애국심에 벅찬 이 마음을 씻기 전에 한번 또 참지 못하고, 아무튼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즐겁게 축구를 봤습니다. 축구를 응원을 했습니다. 다음 경기는 어떻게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뭐 어떻게 됐든 뭐 할 수 있으면은 좋고, 아무튼 오늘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. 저는 지금 집 바닥에 앉아 있고요. 이제 씻고 잘 겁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좋은 밤 보내시고, 저는 내일 여러분들이랑 약속한 머리 염색을 좀 하고 팬사인회장에 나타날 생각입니다. 내일 팬사인회장 오시는 분들 사진 찍어서 사진이 올라오면은 아주 뜨거운 반응 부탁드려요. 아무튼 저는 이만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좋은 밤 보내세요. 정말 많은 분들 오셨는데 정말 너무 별거 아닌 라이브를 했죠? <laughs> 또 만납시다. 좋은 밤 보내세요. Good night.